아, 정말 세월이 빠릅니다.
키워낸 마늘 사진입니다. 타제품 사용 마늘에 비해 월등한 크기를 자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오늘이 벌써 오월 이일이에요?
크기가 크고 조직도 단단하여 저장성 또한 뛰어난 큰 마늘 수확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저 우리 또 총무님 저렇게 농사를 잘 지으시고, 어, 지금 제가 영업을 나가기 전에 잠시 우리 틸란드시아 농장에서 제가 마늘을 제가 이렇게 심어가지고 마늘 농사를 진짜 좀 잘 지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보다 마늘의 주름이 훨씬 커서 마늘이 종이컵에 들어가지 못하고 떨쳐져 있습니다. 모양 또한 예뻐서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실하고 예쁜 마늘입니다. 두 마늘 농가 모두
봐보십시오. 마늘이 엄청나 이 추위에 여기 아무런 부직포도 안 하고 했는데 이렇게 마늘이 정말 잘 컸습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이제 제가 우리 융전 유기빠삐용 잎제를 여기에다가 밭에다가 뿌렸거든요.
정식 후 내림 새뿌리 발달 생장, 건강화, 마늘, 양파,
마늘 그 심, 심었었을 때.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다 이제 녹았네요. 서서히 이렇게 조그만 알갱이가 진짜 맛있는 향기가 나더라고요.
동부의성 지역에서 사용하여 키워낸 마늘 사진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뿌려서 진짜 마늘이 이제 이 정도로 자랐는데 지금 저는 뭐를 하려고 하느냐면 유기빠삐용 액제를 간주를 하려고 합니다.
마늘에 비해 크기를 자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크고 조직도 단단하여 저장성 또한 뛰어난 수확에 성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저희 융전 농업사이다에서 의성 마늘하고 충청도 마늘에서 일 등을 차지한 저희 유기빠삐용 잎제를 가지고 그 생산을 했다, 일 등 생산을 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은 충남 서산 마늘입니다.
이 마늘이 종이컵에도 안 들어갈 정도로 알 크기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융전 유기빠삐용 어, 액제 융전 유기빠삐용 잎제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융전 유기빠삐용 액제는 동물성 아미노산, 우보분, 해추, 해조 추출물, 미강, 포도당 등을 특허받은 미생물 발효 추출 공법으로 제조한 고농축 액상 아미노산 제제입니다. 융전 유기빠삐용 액제의 웅어분 발효 추출 단백질은 다양한 종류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 친환경 바이오 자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융전 유기빠삐용 액제가 함유한 해조 추출물은 작물의 지상부와 지하부의 생장뿐만 아니라 작물의 내한성과 내건성 증가, 스트레스, 내생을 키우거나 작물 품질 향상 및 수확량 증대에 큰 도움을 준다고 연구 보고되어 있습니다. 융전 유기빠삐용 액제는 질소, 인산, 칼리, 각종 유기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작물의 생육관리와 토양개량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융전 유기빠삐용 액제는 유기양분 공급과 영양 밸런스 유지를 위한 친환경 자재로서 생육 초기부터 수확기까지 작물의 안전적인 생육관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십이 킬로그램짜리거든요. 이게 융전 유기빠삐용 액제가 이거는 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대를 이백 평에다가 뿌려가지고.